빙어 오천 원어치만 주세요.
네.
오천 원어치가 얼마큼이나 돼요? 몇 마리나?
이십 마리는 넘는데 한 삼십 마리도 넘을 거예요. 빙어 대낮에는 더워서 빨리 죽으니까 시원한 데 놔두시거나 챙겨오신 아이스팩 하나 넣어주시거나 하셔야 돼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만정민트. 오늘 만정민트 바다낚시터 왔어요. 여기 방갈로 쪽으로 갈 건데 지금 어디 쪽이 좀 잘 나와요?
네.
지금 스태프께서 딱 추천해 주시는 곳에 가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 번 가시고요.
네, 삼십 번.
삼십 번 가셔서 여기는 멀리 던지는 데가 아니고 전방 한 이, 삼 미터 바로 앞에다 던지시는 거예요.
그렇게 가깝기?
네, 여기는
아, 이, 삼 미터면 수심은 어느 정도 주면 맞아요?
이에서 이에서 이 점 오인데 이따가 방류 들어가고 나서 저희가 직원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가서 알려드리라고 할게요.
예. 예, 예. 지금 잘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희도 손맛 좀 보게. 어종은 뭐뭐가 있어요?
지금 들어가 있는 걸로 따지면 우럭, 농어, 참돔, 도다리,
아.
광어가 나오는 걸로 따져서 봤을 때는 빙어가 괜찮은데,
예.
근데 지금은 애들이 그렇게 확실하게 입질을 해주진 않더라고.
<laughs> 아, 그래요? 바닥 수심이 얼마예요?
여기 골 라인이 전방 한 사, 오 미터, 네, 사, 오 미터 정도 되고, 이 골 라인보다는 요 앞쪽, 앞쪽 터구리 쪽에다 던지시는 게 제일 나을 거예요.
사, 오 미터 정도예요? 음. 그 턱이라는 게 요쪽이 아니라 요 정도?
예, 여기나 아니면 아예 턱에 붙이셔갖고 애들 요 벽 타는 애들 잡으시는 게 이쪽이 제일 나을 거예요.
예. 예. 음, 음, 음. 광어는 보통 바닥에 숨어 있잖아요, 그죠?
턱에 올라와 있어요. 애들이 바닥이 아니고 턱 위에 올라와 있어요. 아예 어로 바닥 찍을 것 같으면 한 삼 미터 오십은 나올 거예요. 그쪽은.
음, 어로 바닥.
어로 바닥은 삼 미터 오십 정도 나오고, 어로 턱에, 어로, 그러니까 그 어로 쪽에다 던질 거다 라고 하면은 이 점 오에서 한 삼 점 이 정도까지 주시면 되고, 근데 그 턱에다 올릴 거다 그러면 이에서 이 점 오.
이에서 있죠, 뭐.
네.
저희 턱에서 해야 되겠네요.
턱이 제일 나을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삼십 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이 딱 아홉 시 삼 분인데 방류가, 방류 끝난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앤드류킴 티비의 앤드류 인사드립니다. 어, 뒤편에 보이는 부분이 이 만정 바다낚시터, 민트 바다낚시터 어, 전경인데 오늘 정혜사랑 같이 출조했습니다. 정혜사?
네.
네, 정혜사랑 같이 출조했고 어, 오늘 즐겁게 한번 숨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입니다. 수심 이 점 이로 시작하고요. 오늘 봉돌은 영 점 팔오로 좀 작은 거 써가지고 빙어를 달았어요. 바늘은 오 호. 수로가 있고 그 수로 쪽 안쪽에 어로 턱이 있어서 어로 턱 쪽에서 좀 많이 잡히는 것 같더라고. 안녕하세요.
수심 몇 주 가세요 지금?
지금 그 말씀을 한 이 점 이 정도라고 하셔서 이 점 이로 놨는데,
이 점 이, 이 점 오 딱 그 사이인데 요거 한번 볼게요.
예, 예, 한번 좀 봐주세요.
미끼는 못 쓰십니까 혹시?
지금 빙어 던졌어요.
빙어로?
예.
한 분은 고, 그쪽 라인이 어로거든요?
예.
어로 쪽 한번 노려보시고, 한 분은 좀 어, 어로보다 조금 앞쪽으로 당기셔가지고 어로 앞 턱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있거든요.
저기 어로 쪽에 지금.
저보다 가까워야 되겠다.
좀 더 가까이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금 던질게요.
생각보다 밖으로 좀 깊게 던지시네.
그리고 요새 애들이 너무 떠있진 않고 그러니까 너무 깊은 데 있지도 않고 해가지고
예. 예, 그래요. 턱이 요 앞이에요?
요 앞라인 정도 당기시면 될 거예요.
아, 여기까지가 턱. 저 앞에는 어로.
여기부터가 어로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굉장히 가깝네요.
이쪽 라인만 좀 가까워요.
음,
보통 저쪽, 저쪽 보고 있는 라인은 보통 한 칠 미터 이상 던지셔야 되는데 어로에 녹각 넣어놓기 때문에 보통 어로 쪽 던지시면은 어, 그 어집 찾기는 쉽습니다.
음, 음.
어로가 좀 깊, 깊게, 깊게 파놨는데 애들이 좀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이 점 오에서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
이 점 오에서 딱 삼 미터 사이, 여기 한 이 점 오 요 정도까지 와야 되거든요.
아, 그렇게 나왔고요.
가깝습니다. 이거 어로 자체가 가깝기 때문에
예. 그거는 요 삼십 번 좌대 요, 여기도 마찬가지인가요?
다 똑같아요.
음.
오후 방류 확인
지금 삼 마다로 좀 바꿔봤는데
저희 세 시에 뭐 방류해주세요? 그쪽은 우럭, 아, 우럭 방류가 되는구나.
요 앞에 있는 거는 우럭.
그러면 아침에 아홉 시는 저쪽에서 삼 번 하신 거예요?
그쵸. 일 번하고 사 번 가두리를 방류해야 되는데 일 번, 사 번은 삼 번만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번, 삼 번을 오후에 방류하는.
너무 빨리 씻었어요.
좀 전에 물고기가 온 거예요.
예, 근데 너무 빨리 씻었어요.
아,
예, 씨가 쑥 들어갔을 때 이제 쭉쭉 쓰셔야 되는.
아니 저는 사실 밑걸렸다고 생각했거든요. 줄이 끊어졌네.
쑥 나가네.
어, 이 줄이,
너무 깊게 주시면은 요 앞에 있는 경우에는 어집에도
이런 건 거의 톱놈일 경우 많아요.
아, 그래요?
걸리고.
아, 이게 줄이, 이 줄이 약한가? 삼 호인데?
줄 한번 줘보세요.
<laughs> 칠 다시 삼 호.
목줄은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목조는, 목조는 너무 길게 하시는 것도 안 좋아요.
아,
어, 엉켜요. 안 그러면. 좀 길게 하시면, 맞죠?
아, 그래. 예.
바늘에서 팔꿈치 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쪽으로 지금 같은 위치로 던지는 것보다는 어로 쪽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으세요.
음. 예, 예, 예전은 좀 멀리.
이 정도 다 주시면 돼요.
어제, 하나는 어제 공,
저 정도가 어로 쪽에.
예, 어지면서 이렇게 좀 가끔 이렇게 고패질을 좀 해주셔도 괜찮아요.
음, 음, 음.
너무 가벼워서 천천히 내려가네.
저 위치가 어로.
예, 이쪽 어로인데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도 가만히 계시다가 한 번씩 살짝 고패질 조금씩 해주셔도 괜찮아요.
아. 예. 저희, 저희는 자주 움직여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볼게요.
숨어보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그 스태프들이 좀 친절하시네. 오셔가지고 일일이 처음 왔다고 하니까 지금 포인트 위치나 이런 것도 좀 봐주셨는데, 수심은 주로 삼 미터로 놨네, 정에서, 그지? 어, 이 점 칠.
나는 이 점 칠 놔주시던데?
어.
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에이, 이런.
오.
빙어 떨어졌다.
이야.
꾸러도 잡았어. <laughs>
이야, 사이즈 좋은데? 꽃게기도 한번 해볼게요. 어로 쪽으로 캐스팅.
우럭 같지? 아, 오늘.
야, 입술에 걸렸어. 자, 빨리 원점. 놓치겠다, 씨.
아니, 손맛 좀 보게 해주려고 그랬더니.
<laughs> 아니, 보니까 입술에 걸려있는 거야. 터질까봐.
아, 요 앞턱이에요. 앞턱이 더.
이것도 알배기네.
요새 다 알배기지.
응. 일단은 목표는 달성했다.
일...
오늘 정여사랑 저랑 목표가 각각 한 마리씩인데, 그래서 낚시가 안 돼서 일단 목표는 달성했고, 좀 기다려볼게요. 이게 찌를 영 점 팔오로 했더니 잠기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네.
이거 나왔어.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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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문어보다.
아, 좋다.
나중에 여기는 자바리, 자바리 할 때 오세요.
자바리?
예.
아, 자바리 어디가 좋아요?
이, 이 방이, 저, 이 방 좋고, 예, 삼십 번 여기 앞에 어집 있거든요.
삼십 번. 예, 예.
네네.
요 라인에.
어.
녹강 큰 거 있더라고.
그 다음에, 저기 십팔 번 방.
십팔 번 방.
십팔 번, 이십이 번.
십팔 번만 이십이 번 방.
어, 들어갔다.
오, 나이스. 오, 들어갔네.
우와.
제가 뭐 필요하면 떠드릴 수 있는데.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예, 예.
아우, 숨 막지 마요.
오, 진짜 이거 민장대.
보고 있나?
이야.
자기 거 입질 왔어, 자기 거!
보고 있어.
오, 나이스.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
너무 풀리는데?
오, 저 구경하던 거.
무슨 우럭이.
열두 번 방으로 좀 넘겨줘. 거기만 받았지 말고.
어우, 두 마리째네. 오늘 그 엔진을 이렇게 잘 잡지? 오씨.
내가 어복을 나눠줬잖아, 얼마 전에.
이 점 칠 미터도 좀 많은 것 같네. 이번엔 이 미터 정도로 좀 낮춰서 다시 한번 캐스팅 해봤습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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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얘가 너무 조용히 캐스팅한 것 같아.
누구 가만히 있었지?
우럭 크죠? 면사가 바뀌었네. 바뀌었어. 그래서 입질 없나 했더니 이 점 오로 바뀌었네. 이게 랜딩하면서 항상 이제 그 면사가 지금 움직이니까 랜딩하고 나서 압력을 받은 그, 그 원줄은 조금 꼭 면사 매듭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캐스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옆에서 보면 우럭이 계속 나오네. 어, 나이스.
오, 엄청 크다, 봐봐.
오, 빵 크다 우럭. 오, 진짜 저 알배기가 장난 아니게 크네. 축하드립니다. 어우, 진짜 잘 나오네. 어, 우럭. 오, 어, 우럭이다. 우럭 쪽에 많은데?
우와, 빵 좋다.
서비스. 물고기 흩어주기. 이렇게 흩고 갔을 때 물고기들이 한 바퀴 돌아줘서 싹 물어줘야 되는데. 옆집 건데.
이야, 이거 옆에 다른 분 낚싯대인데 제가 와서 일단 건져줬어요. 옆에 조사님 거 여기 넣어드립니다. 인증. 와우, 맛있겠다.
음.
음, 칼칼하고 맛있어.
이렇게 낚시터는
음,
또 비린 걸 많이 보고 만지고 하니까 칼칼한 걸 먹어야 되겠다.
음, 아, 맛있다. 민장대 잡으시네. 어, 손맛 좋겠다.
어로 저쪽 코너 도는 데서.
음.
저,
오, 저쪽이 계속. 오, 우와.
오, 엄청 크다.
오.
저기가 포인트가 지금 애들이 몰려있나 봐. 아침에 안 나오더니.
저건 이십칠 번 포인트, 이십팔 번 포인트. 오, 잘 잡으시네. 아, 우럭. 아, 삼십일 번 우럭. 아, 저기도. 아, 저기 계속 나오네. 저기 뭐가 있구나, 있긴.
이렇게 아는 사람끼리 모여서 그렇게 같이 하니까 재밌는 거네.
아, 어, 점성 엄청 크다.
어,
방갈로 만나는 곳, 그 다음에 수차, 저쪽 끝단에 그 펜스가 있는 그쪽 부분에서 이 교차로가 되는 부분에 지금 찌들이 몇 개 던져져 있는데, 저 위치에서 지금 점성어나 이런 그 큰 물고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럭 방류 좋다. 지금 세 시 방류입니다, 오후.
줄 엄청 오래. 어? 턱걸이 잡았어.
우럭 방류 또 정말 바로 잡으시네. 와, 크다. 오, 나이스. 역시 민장대가 걷어줘야겠다. 걸리겠다. 오.
오, 크다.
오, 그래도 크다. 안 보여, 안 보여. 오. <laughs> 오, 정여사 끝.
아이, 크다. 어, 좋다.
오, 커, 커, 커.
아우, 씨알 좋습니다.
아우, 진짜 좋다.
오, 좋다. 목표 달성. 이백 퍼센트. 그냥 숨 맞춰였지?
응.
오, 여기 왔다. 아, 그렇지. 나이스 히트. 떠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나, 나, 무한히, 무한히 떠줘. <laughs>
아, 좋다. 입질 들었어. 오케이. 입질 들어왔어. 잠깐만. 오.
저 자리만 잘 맞추면.
어, 오, 저기서 잘 잡네, 이제. 어우. 고기 딱 위치네. 어?
음, 거의 어제.
어, 어지 위치.
이리 와. 그쪽까지 마.
어, 울어.
씨알 너무.
그 위치다. 어, 엄청 많이 잡았어요. 와, 멋지다. 나중에 이제 세, 세드릴게요. <laughs> 어우, 저렇게 해서 물고기 받는구나. 저 물고기들이 참 미끄럼 많이 탄다. 저기서도 한번 타고, 뒷방에서도 한번 타고. 아, 빠졌다. 와, 줄이 끊어졌네. 칠 미터, 십 미터 사이? 거기서 이제 고패질 하다가 목줄을 받았었는데 목줄이 터졌네요. 아씨, 이게 이 채비가 이렇게 불안정하지? 정혜사!
아, 씨. 아, 이, 와, 입이 터졌다. 입이 터졌어. 아, 이게 기둥 끝단인데 여기서 저쪽 철분 쪽 기둥 만나는 쪽 방향으로 캐스팅하고 이제 수로가 있는 부분에 가로 방향으로 길이 한 십 미터에서 칠 미터 사이로 살살살 벗겨오는데, 바느질 해오는데 여기서 탁탁 지금 두 번 물었거든요. 한 번은 목줄 끊어지고 한 번은 부분에 고개 입이 터진 것 같아요. 바늘 다 살아남았는데 중간에 끊어졌거든요. 지금 칠 호 바늘 사 호 목줄 쓰고 있고요. 미끼는 지렁이 두 마리, 그 다음에 이제 생새우 한 마리를 껴가지고 하고 있는데, 어, 조금 가라앉고 좀 더 기다릴 걸 그랬어요. 그냥 제가 좀 미리 챘더니 입술 같은 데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 빠, 그냥, 그냥 빠져버리죠. 야, 드랍 뻔했네. 아, 정에서 혼자서 잘하네. 아, 돌렸다. 왜 이렇게 줄이 약하지? 야, 이씨. 야, 이 감성돔 바늘. 목줄 계속 끊어지네. 바늘 구 호에 목줄 오 호로 바꿨어요. 야, 칠 호에 사 호줄을 계속 목줄이 끊어져? 아, 거기 뭐가 있긴 있는데 대물인 것 같아요. 목줄 사 호를 계속 튀고 있어요. 어, 점성 같긴 한데 그래도 손맛이 좋은 것 같아서 좀 땡기려고 왔는데, 어, 세 번 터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입질이 없네. 얘가 도망갔나 본데, 놀라서.
왜 빨리 빨리 해. 야, 진짜.
<laughs>
야, 이 아저씨 이상하게.
아, 축하드려요. <laughs> 단골 조사님 그 얘기를 좀 나눴는데, 여기 그 회유하는 애들이 한 저녁 때쯤 되면은 있대요. 그래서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수심으로 좀 바꿔서 한번 던져보려고 합니다. 잠깐만. 오, 정에서 히트. 자, 정에서 이렇게 석양대가 너무 예뻐.
여섯 마리째.
밑에 찌가 쓱 들어가주면 내 마음도 바이올렛. 오, 오케이.
뭐가 더 좋을 것 같아.
오.
우럭. 저기도 어집이. 어?
헤헤. 내 마음도 바이올렛. <laughs>
여섯 마리째.
자, 태양빛에서 잡은 우럭 멋지죠? 만정 민트 낚시터에서 지금 한 현재 열 가지 열두 마리 정도를 잡았는데요. 어, 너무 멀리 있지 않고요. 수로가 한 오 미터 앞에 있고, 거기서 이제 벽이, 그 수로벽이 있는데 거기서 한 이 미터에서 한 이 점 오 미터 사이에서 주로 입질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방갈로 쪽에 오시면 그 앞쪽에 그 뭐 멀리 캐스팅 안 해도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한 두 시간 남았는데 두 시간 동안 어, 잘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여섯 시 삼십육 분인데 해가 지네요. 오 배속 고속으로 감상해 보시죠. 그래, 항상 낚시는 챔질은 항상 느릴수록 좋아. 어? 있어, 있어, 있어.
우럭도 어디냐?
일곱 마리째.
혹시 우럭이구나.
우럭이야, 우럭, 우럭.
어디가?
어, 정말 잘 잡네.
또 똑바로.
위로도 참돔.
몸이라.
어,
이게 왜
나이스. 참돔 잡았어. 중앙에서. 아, 대박. 지금 아홉 시가 다 됐거든요. 만정민트 바다낚시터에서의 낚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조과 열다섯 마리 만클했습니다. 손도 씻고 기분 좋게 집으로 갑니다.
가득 채워드릴게요. 저희 가득 채워와가지고.
아유, 어, 야, 그렇게 막 이거 다 니네가 잡은 거라고?
네.
그럼
완전 대박이다.
우리 이럴 때도 있어, 누나. 누나 이거
이런 날이 별로 없어요. <laughs>
한번 닫아봐.
괜찮아, 여기다 놔, 나 내가 할 테니까. 응.
그럼 나 간다.